앞으로 스타벅스와 같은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에서 판매하는 커피나 차에 들어가는 카페인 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 무첨가 표시 기준이 강화된다고 하는데요. 십팔 일 식약처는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식품 등의 표시 기준 고시 일부 개정안을 행정예고했습니다. 개정안은 커피나 제과 제빵 등의 프랜차이즈형 식품 접대업에서 판매하는 커피나 다류에도 카페인 함량, 주의 문구 표시, 설탕 무첨가 표시 기준 강화 등을 주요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에 따라 조리식품 카페인 표시 기준이 신설되는데요. 조리하거나 판매하는 커피 및 다류의 총 카페인 함량과 고카페인 함유 표시, 어린이와 임산부 및 카페인 민감자를 위한 주의 문구 표시 등을 해야 됩니다. 또 가공식품 설탕 무첨가 표시 기준이 개정되는데 현재는 최종 제품이 무당류 기준에 적합한 경우에만 허용하고 있지만 개정 후에는 식품 제조의 당류 또는 당류 대체제, 그리고 당류 포함 원재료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에 표시할 수 있도록 강화됩니다. 식약처 관계자는 본지의 이번 행정예고는 국민들의 건강한 식생활을 지원하는 한편 식품을 구입하는 소비자가 카페인 함량 등을 명확히 알고 구매하도록 하는 등 소비자 알 권리 강화 차원에서 추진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